장마가 끝나고 푹푹 찌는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물놀이철을 맞아서 전남 장흥군에선 제16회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개막했는데요. 전국에서 몰려든 관광객들은 축제를 즐기면서 무더위를 식혔습니다. 이 정남진 장흥 물축제 현장을 박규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파로 가득한 거리에서 한바탕 물싸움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은 쏟아지는 물세례를 받으며 더위를 날려보냅니다. 사방에서 날아오는 물벼락을 받다 보면 한여름 무더위는 어느새 사라집니다. 지난 29일 전남 장흥군에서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개막했습니다. 올해로 제16회를 맞은 정남진 장흥 물축제는 지역의 대표적인 여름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친구들과 물축제에 함께 온 아이들의 얼굴엔 웃음이 가득합니다.
물놀이할 거고요. 그다음 카누 타고, 그다음 어푸어푸 하면서 <laughs> 수영할게요.
장애물을 뛰어넘으며 통과 지점까지 도달하는 물놀이장은 단연 인기입니다. 탐진강변에서는 수상자전거와 카누를 비롯한 다양한 놀이시설이 마련됐습니다. 행사장은 축제를 즐기기 위해 가족, 지인들과 나들이 나온 인파로 인해 그야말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고향 찾는 김에 와서 즐겁게 즐기다가 가는 게 너무 좋습니다. 가족끼리 해서 예, 사람들도 많고 먹거리도 많은 것 같고 예, 자주 해서 내년에도 또 이런 행사가 있으면 또 참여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한 4년 전쯤에 장흥 물축제를 갔다 왔는데 그때처럼 이제 카누도 처음 타보고 해서 재밌었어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때 애들이 참 좋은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못 왔었는데 오늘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축제를 처음 오게 되는데요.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 굉장히 재미있고 즐겁고 다른 분들도 꼭 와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전남 장흥군은 최근 전국 곳곳에 수해가 발생해 축제 축소나 취소까지 고려했습니다. 하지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예정대로 개최했고 올해 축제 수익금 전액을 수해복구 지원금으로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올 여름에 많은 더위를 날리고 싶다. 그리고 올 여름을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게 보내고 싶다. 그러면 정남진 물축제로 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첫날부터 많은 관광객들과 지역민이 함께해서 올 물축제는 가장 대박이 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정남진 장흥물축제로 오십시오.
물축제에는 물대포와 물총, 살수대첩이라 불리는 거리 퍼레이드와 DJ 풀파티를 비롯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됐습니다. 무더위 속에 시원함과 추억을 선사할 정남진 장흥 물축제는 다음 달 6일까지 9일간 탐진강과 편백숲 우드랜드 일원에서 열립니다. CMB뉴스 박규태입니다.